오늘 전에 읽으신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시작의 어떠함보다 과정의 어떠함에 집중하라. 시작의 어떠함보다 과정의 어떠함에 집중하라. 이와 같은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눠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 먼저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의 두 제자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두 제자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장면. 그리고 세례 요한의 제자 중 예수님의 제자가 먼저 된 안드레가 자기 형 베드로를 데리고 예수님께 나오니까 베드로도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갈릴리로 향해 가는 길가에서 빌립을 보시고 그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를 직접 제자로 섭외하시는가 하면, 그렇게 부름을 받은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니까 그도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다섯 명의 제자를 부르시는 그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보아야 할 부분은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시는 그 방식이 제각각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다양한 방법과 다양한 모습으로 제자들을 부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두 제자처럼 자신의 스승의 말을 듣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가 하면, 베드로나 나다나엘처럼 예수님을 먼저 만난 다른 제자들의 인도로 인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이들도 있습니다. 더 나아가 빌립처럼 예수님께서 직접 호명하여서 부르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와 같은 관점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는 이 장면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 각 사람을 부르신 그 사건도 다시 떠올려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사건, 예, 콜링이라 그러죠. 콜링. 어떻게 우리를 부르셨는가? 어떻게 우리가 예수 믿는 자가 되었는가? 어떻게 하다가 우리가 이렇게 예, 빨간 날, 주일날 예배당에 앉아서 놀러 안 가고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한번 떠올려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우리도 다양한 방식으로 부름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는 그 다양한 부르심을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어려서부터 예수를 믿으며 자라온 유형, 또 다른 하나는 예수를 모르고 살던 중에 어느 날 갑자기 예수를 믿게 된 유형. 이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그냥 태어나니까, 태어나 보니까 아, 우리 집이 예수 믿는 집이더라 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어느 날 갑자기 특별한 사건으로 인해서, 특별한 인도하심으로 인해서 교회를 다니게 된 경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 이 두 영의, 두 유형의 사람들이 충돌하는 장면을 교회 안에서 심심치 않게 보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를 어느 날 갑자기 특별한 사건으로 말미암아 믿게 된 사람들은 대부분 신앙생활에 열심히 있고 믿는 바대로 살려고 애를 쓰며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별한 사건이 임팩트를 주었기 때문에, 임팩트를 주었기 때문에. 반면에 어려서부터 태어나 보니까 예수를 믿게 되어 있었던 그러한 사람들은 신앙과 행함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신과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교회를 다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눈 떠보니까 교회네, 예. 눈 떠보니까 교회네. 예. 그래서 그와 같이 눈 떠보니까 교회네 하는 사람들은 예수를 어느 날 갑자기 특별한 사건으로 말미암아 믿게 된 사람들 쪽에서 보면 그들의 신앙생활은 뭔가 열심도 없어 보이고 구별됨도 없어 보이고 뭔가 밋밋하게만 교회 다니는 사람 맞아? 라고 할 정도로 밋밋하게만 여겨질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두 유형에는 우열이 있는 것도 아닌데 때때로 성도들 사이에서는 예수를 어떻게 믿게 되었는지가 종종 시비거리가 되고 예수를 어떻게 믿게 되었는지 서로 비교하면서 누가 더 우월한 경험을 했는지 따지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논쟁은 왜 벌어지는 것일까? 예. 이러한 논쟁은 왜 벌어지는 것일까? 이는 그들에게 어떻게 부름을 받았냐가 중요한 관심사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이는 그들이 예수를 믿는 삶에는 뭔가 특별한 그 무엇이 있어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기, 사로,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한 무엇인가가 있어야 한다.
예수님이 특별히 나를 사랑하셔서 특별한 방법으로 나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무용담이에요. 무용담. 군대 갔다 온들 남자들 보면 무용담 있죠. 무용담. 내가 군대에 있을 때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떻게 했는데 하면서 무용담. 신앙생활을 어떻게 시작했는지가 무용담처럼 이야기되어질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게 된 자신의 경험과 감격을 자세히 묘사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극적인 경험과 극적인 감격이 예수를 믿는 삶으로 인정해 줄 만한 어떠한 조건을 충족하는 것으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은 너무나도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이는 모든 사람은 예외 없이 구원이라는 것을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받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을 선물받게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대가를 치러서 사게 되거나 얻게 되는 것이 아니라 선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뭔가 남다른 실력이 있어서 구원을 얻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생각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아무런 대가 없이 선물 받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나에게는 구원받을 만한 특별한 자격이 있어서 구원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너무나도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는 그 내면의 무의식 가운데 은혜는 아무나 받나 뭔가 달라야 받는 것이지 라고 하는 생각이 깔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 우리 은혜로 선물 받은 거야. 근데 그 은혜는 아무나 받냐? 이쁜 짓을 해야 받는 것이지 라고 말입니다. 그들이 겉으로는 그렇게 표현하지는 않겠지만 그 내면의 생각을 파헤쳐 보면 은혜도 어떠한 조건이 갖춰져야 받을 수 있다는 잘못된 생각에 사로잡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잘못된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면 스스로가 스스로의 노력과 열심으로 만족시킨 그 조건을 증명하는 일에만 집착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증명한 그 무엇, 무엇 때문에 구원을 받았으니까 자신이 다른 그 무엇을 또 증명하면 다른 그 무엇을 받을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예. 그래서 신앙생활을 정한수 떠놓고 비는 것처럼 하는 것입니다. 정한수 떠놓고 비는 것처럼 비나이다 비나이다 라고 하는 내 열심과 내 정성을 들이면 다른 그 무엇을 주지 않겠는가? 내가 열심을 내서 구원이라는 것도 받았으니까 다른 또 열심을 내서 다른 조건을 충족하면 다른 그 무엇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예, 내 자식 서울대 보내주세요. 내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 물질 문제 해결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끊임없이 자신의 남다른 신앙적 경험을 부각시키는 일에만 집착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이 독사의 자식이라고 책망하셨던 바리새인들이 그들이 행하는 종교적 행위나 그들이 누리고 있는 소유와 지위에 끊임없이 집착하고 그러한 것들을 구원과 연결지어 생각하는 것과 같은 맥락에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봐봐, 우리 집 어마어마하게 크지? 나 구원받은 거야 라고 말입니다. 봐봐, 내가 돈 엄청 많이 벌고 있지? 이러니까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증거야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했던 종교적 행위요, 예, 정시마다 기도하고 양념장 고춧가루에 십일조도 떼고, 예, 고춧가루에 십일조도 떼고 자신이 누리고 있는 소유의, 소유와 지위에 끊임없이 집착하고, 그들은 남들이 볼상 싶어서라도 좋은 차 타야 되고 좋은 집에 살아야 되고 떵떵거릴 수 있는 그 무엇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게 자신들의 구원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나 은혜라는 것은 받는 이가 조건을 갖추었기 때문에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조건을 갖추었기 때문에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생일날 생일 선물 주잖아요. 생일 선물 왜 줍니까? 그냥 존재적으로 주는 것입니다. 그 존재가 태어났다라는 것만으로 주는 것입니다. 그죠? 예. 어떠한 조건을 갖추었기 때문에 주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가 주어지는데 조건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너무나도 잘못된 생각이고, 이러한 잘못된 생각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어떻게 믿게 되었는지에 집착하게 되고 계속해서 거기에만 머물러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러나 신앙생활의 초점은 내가 어떻게 믿게 되었는가, 어떠한 특별한 경험과 특별한 감격에 의해서 믿게 되었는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삶을 어떻게 살아내느냐에 있어야 됩니다. 과정이요, 과정. 신앙생활의 초점은 오늘의 삶을 어떻게 살아내느냐에 있어야 한다. 주어진 현실의 삶을 신자로서 어떻게 감당하며 살아가고 있는가에 우리 신앙생활의 초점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은 후 지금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가 중요한 것이지, 예수를 언제 어떻게 믿었고 그것이 얼마나 드라마틱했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뭐 전도 집회나 이런 데 가면, 간증 집회나 이런 데 가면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지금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느냐는 없습니다. 자신이 어떻게 드라마틱하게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만 있습니다. 그게 너무나도 안타까운 것입니다. 예수 믿어서 지금 어떻게 예수님과 동행하며 그 사랑을 누리며 어떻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와 찬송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는 없고, 어떻게 드라마틱하게 내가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만 있습니다. 내가 폐병에 걸렸잖아. 근데 기도를 했거든. 근데 예수님이 내가 나를 고쳐주셨잖아. 그래서 내가 예수 믿게 되었다. 그 이유가 없습니다. 그 이유가 없습니다. 예수를 믿은 후 자신이 어떻게 변화되었으며 삶의 방향은 어떻게 수정되었는지, 또한 자신이 얼마나 성숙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이것이 우리의 관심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고 그저 그 신앙을 과시하려는 생각에 구원의 감격에만 집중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신앙을 과시할 목적으로. 군대 다녀온 남자들의 무용담 앞, 앞서서 얘기했지만, 예, 그 자신이 얼마나 힘든 생활을 했는지 과시하기 위해서 무용담을 늘어놓는 것처럼 그 신앙이 자신이 얼마나 특별한 경험을 하면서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 그것에만 집중하고 그것에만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누구를 만났는지 어떻게 믿게 되었는지를 묻습니다. 어떻게 예수 믿게 되었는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 구체적으로 얘기해 보라고 요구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제시하지 못하면 그가 받은 구원은 확신할 수 없다라는 식으로까지 이야기합니다. 그러한 이들이 다른 신자들에게 통상적으로 하는 질문은 이러한 질문입니다. 당신은 구원을 받았습니까? 그러면 어디서 어떻게 받았습니까? 라고 말입니다. 만약 상대방이 구체적인 답변을 하지 못하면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닙니다 라고까지 단정을 지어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을 좀 해보십시오. 구원이라는 것은 거듭남이라고 합니다. 다시 태어났다라고 합니다. 예수 안에서 다시 태어났다. 예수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 새로운 예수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예수와 함께 걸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어떻게 태어났는지 기억하는 사람이 과연 있냐라는 것입니다.
엄마 뱃속에 있다가 배 밖으로 나온 사건을 기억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냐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그저 주변 어른들이 당시 상황을 말해주어서 알게 될 뿐이지 그것을 기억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짓궂은 어른들은 때때로 말썽을 피우는 아이들을 향해 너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 이렇게 장난을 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 이렇게 말입니다. 그들이 이러한 장난을 치는 연유가 무엇입니까? 자신의 출생에 대해 분명한 기억을 가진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출생에 대해서 분명한 기억을 가진 사람이 없다. 신자의 중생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신자의 중생, 신자의 거듭남, 신자의 새 생명을 얻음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신자들은 그 순간을 거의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기억하지도 못하는 중생의 사건에 왜 그렇게 집착을, 집착을 하는 것일까? 이는 그들에게 신자로서 내세울 것이 그것 말고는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셔서 나를 구원해 주셨잖아 라는 것 말고는 없다라는 거예요. 신자들에게는 그 이후에 성숙하고 자라나 열매를 맺어나가는 과정이 있어야 됩니다. 과정이요. 시작의 어떠함보다 과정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 과정이 자랑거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자라는 존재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특권을 부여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예수님과 동행하며 현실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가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어야 하는 것이지, 어떻게 믿게 되었는지가 물론 자랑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 인생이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인생이라면 성숙과 성장이라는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즉 태어난 자에게는 출생의 어떠함보다 성숙하고 성장해 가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그저 시작의 어떠함에만 집착한다는 것은 그가 그 구원을 은혜가 아닌 조건을 충족하여 받게 되는 보상으로 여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그 청년의 질문처럼 예수님한테 찾아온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가 할 수 없는 것들을 제시하지 않습니다. 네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한테 다 나눠주라. 부자 청년이었거든요. 부자 청년. 그러니까 그가 할 수 없는 것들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왜요? 예. 어떻게 하면 구원받는 게 아니라 구원은 은혜로 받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 어떻게 하면이 없습니다. 그냥 예수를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가 믿어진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혈통으로나 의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혈통이 아닙니다. 예. 육신의 어떤 노력이 아닙니다. 사람의 뜻의 어떠함에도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이와 같은 관점을 가지고 오늘 본문으로 돌아오면 이 말씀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에, 장면에도 적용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구원은 우리가 요청을 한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요청을 했기 때문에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구원을 이루는 그 일에 우리가 쓰임을 받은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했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찾아오셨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그저 알게 되었을 뿐입니다. 알게 되었을 뿐이다. 결단코 우리가 도와달라고 요청을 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셨는데 우리가 와달라고 해서 오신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자청하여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그 일을 행하셨고 우리는 단지 그 일을 알게 된 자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뿐이지 그 일에 우리가 어떤 것도 보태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중 그 누구도 다른 사람보다 더 낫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자는 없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실력을 가졌기 때문에 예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사람도 없습니다. 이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일은 공평한 출발선이 주어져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세상에서는 금수저, 흑수저, 은수저가 나뉘지만 신앙 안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일에 있어서는 공평한 출발선이 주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각 사람의 조건이나 실력의 어떠함이 아닌 하나님의 공평한 사랑하심에 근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구원하심을 은혜, 곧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주제는 우리가 어떻게 믿게 되었느냐에 있지 않습니다. 이는 부름을 받았다는 것만으로는 누가 누구보다 낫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부름을 어떻게 받았는지, 폐병에 걸려서 받았는지, 아니면 그냥 눈 떠보니까 교회였던지, 그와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사랑은 공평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신앙의 출발점이 극적이라고 해서 이를 자랑거리로 삼거나 신앙의 출발점이 밋밋하다고 해서 이를 아쉬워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부름을 받았는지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기 때문이고, 부름을 받은 이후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가 더욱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 그들은 예수님의 존재를 자신들의 스승을 통해 알게 되기도 하고, 예수님을 먼저 만난 사람의 권유로 알게 되기도 하고, 예수님께서 특별히 직접 부르시기도 합니다. 성경이 그와 같은 다양한 부르심이 전혀 우열을 가리고 있지 않습니다. 그저 그들에게 주어진 삶의 여정을 통해 그 부르심이 증명되어질 뿐입니다. 삶의 여정, 삶의 과정을 통해 그 부르심이 증명되어질 뿐이다. 물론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분을 알게, 되, 알게, 알게 되는 사건은 너무나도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시간을 떠올리는 것은 그 사건이 너무나도 극적이고 너무나도 감격적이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는 우리에게 돌아볼 체험이 시작점밖에 없어서는 안 된다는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그것에만 집착하고 그것만이 유일한 자랑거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사건을 유일한 간증거리로 삼는 것은 자신에게 남들과는 다른 특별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교만에서 비롯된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자기와는 다른 체험을 가진 사람들, 곧 자기보다 덜 감격스러워하는, 가, 감격스러운 삶을, 감격스러운 부르심을 입은 그 사람들의 삶을 평가절하하는 것은 자신에게는 구원받을 만한 특별한 조건이 충족되었다라고 생각하는 너무나도 어리석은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원에 있어서 기억해야 할 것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밖에 없습니다. 나의 자격이나 내 열심이나 내 어떠함이 아닙니다. 이천 년 전에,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이 이미 구원을 이루어 놓으셨고 그것을 알게 되고 그것을 믿게 된 사람들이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시작의 어떠함에 연연하거나 자신의 신앙적인 체험을 극적인 것으로 과대 포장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나이를 지그시 먹으신 어르신이 초등학교 때 반장 한번 해본 것 가지고 자신을 자랑하며 자신을 내세우고 있다면 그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일이 되겠습니까? 현재의 삶에 얼마나 두드러워지는 것이 없기에 그 자랑 하나로 평생을 우려먹고 있겠습니까? 시작의 어떠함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시작 이후에 그 과정을 어떠한 삶으로 채우고 있는지가 더욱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의 고민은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주어진 그 현실의 삶을 과연 무엇으로 채우고 있는가에 대한 고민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과연 나는, 부르심을 입은 나는 주어진 그 현실의 삶을 무엇으로 채우고 있는가? 그냥 세상적으로 문제없이 평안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생존을 위해 아등바등하고 있는가? 새 생명을 얻은 자로서 그 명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고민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